하기 전에 뭘 공부한다? 거기 나와 있지. 구분 구적법을 공부할 거야.
뭐야, 왜 아무것도 없어? 기분.
됐지? 자, 이게 무슨 말이냐면 이렇게 적어놓으면 쉽게 말하면 곡선에 이거 하고 다시 띄울 거야. 곡선의 넓이를 구하는 방법. 이렇게 쉽게 생각해 그냥.
네. 목소리 뭐죠?
됐니? 예를 들어 여기 잠깐만 앞에 한번 봐. 이렇게 돼 있대. 어떤 직선이 자, 여기 이렇게 있어.
어,
그래서 y가 x라는 직선이 있었어. 그럼 이렇게 생겼겠지? 됐냐 안 됐냐? 근데 이렇게 생겼는데 내가 이렇게 물어봤어. 영부터 일 사이에 이 부분의 넓이를 한번 구해보라고 물어봤다고. 그럼 얘는 바로 구할 수 있냐 없냐? 있어. 왜? 여기는 직선이기 때문에 이분의 일 곱하기 밑변이 일이고 높이도 일이니까 얼마다? 이게 답일 거라고. 근데 이제는 뭐 어떻게 물어보냐? 이 사람이 이렇게 물어보는 거야. 너 y는 x제곱이 있었어 이렇게.
네.
됐니? 근데 얘가 y가 누구였다고? x제곱이 있었는데 여기가 일이라고 하자. 그럼 요 사이에 이 넓이가 얼마니라고 물어본 거야 나한테. 됐니? 그럼 이 넓이를 구해야 되겠지? 그게 바로 뭐다? 구분구적법이야. 됐니? 이 구분구적법이 바로 뭐다? 정적분의 시작이야. 그래서 앞에 봐. 선생님이 엉터리 같은 말을 한번 해볼 겁니다. 자, 이 넓이를 구할 거야.
연을 그려가지고.
자, 이 넓이를 구하는데 이렇게 했어. 선생님, 이건 넓이를 못 구할 거니까요. 나는 이렇게 할 겁니다. 얘를 두 개로 쪼갤 겁니다. 이렇게 두 개로. 얘가 이분의 일이야 그러면. 그래서 이런 직사각형의 넓이를 구할 거야. 그래서 선생님, 이 넓이하고 이 넓이의 합이 이 넓이다 말했어. 말 돼, 안 돼? 이거 열날이 안 되는 거야. 됐니? 그러면 그래 좋아? 그럼 나는 이렇게 해볼게. 그러면 네가 말이 안 된다 그랬으니까 나는 얘를 네 개로 한번 쪼개볼게라고 했어. 됐니? 그럼 여기는 얼마가 될까? 몇 분의? 사분의 일이 되겠지.
네.
됐냐 안 됐냐? 요 길이가. 그래서 요렇게 말을 했어 내가. 야, 그럼 이 넓이가 이 넓이라고 할까라고 말을 했어.
예.
그럼 일단 말은 안 되지만 얘보다는 조금 더 말이 돼 이제.
네.
그러면 얘를 아 그러면 선생님 얘를 더 잘게 쪼개서요. 내가 이 부분을 n개로 쪼갤 거라고 했어. 다시 몇 개로? n개로 쪼개서. 그 말은 무슨 말이야? n개로 다 이렇게 쪼개자고 이렇게 다. 이런 식으로 쪼갤 거야. 그럼 여기 하나의 길이가 얼마가 될까? n분의 일이 될 거야. 같이 하자. 그러면 이렇게 다시 다 이렇게 나눴다.
음.
그러면 야, 그럼 이 넓이 이 넓이 하자라고 했어. 그럼 너희들도 그러지. 어? 점점 비슷해진 것 같네라는 생각이 들어 안 들어? 그치? 아, 그럼 이 상황에서 요 n을 어디로 보내버리면 무한대로 보내버리면 이 넓이가 이 넓이라고 약속해도 별 문제 없겠네? 그래 안 그래?
네.
그 말이 되냐?
네.
이 n을 무한대로 쪼갠다는 의미가 뭐라고? 얘를 아주 잘게 쪼개버리는 거라고 그냥. 됐냐? 자, 그러면 이제 너희하고 나하고 뭐 할 거다? 직접 한번 구해볼 겁니다. <clears throat> 네 번째로. 자, 요렇게 할 겁니다. 그래서 여기가 얼마였다고? 일이었고 요 함수의 이름이 y는 얼마였다? 에프엑스였다 이 말이야. <clears throat> 됐냐 안 됐냐? 됐지? 자, 근데 여기를 쪼갠다. 근데 쪼개는데 직접 우리가 n개를 못 쪼갤 거 아니니? 그래서 일반적으로 그냥 이렇게만 몇 개만 쪼개볼게 내가 이렇게. 자, 그래 놓고 봐. 이제 우리가 나중에 문제 풀 때는 쪼개는 방법도 두 개가 있습니다. 이렇게 뒤쪽에서 쪼개는 방법, 그 다음에 앞쪽에서 쪼개는 방법 두 개가 있어. 됐니? 근데 지금은 그런 생각하지 말고 그냥 요것만 생각해. 자, 그럼 여기 봐. 여기 하나의 길이는 항상 얼마다? n분의 일이야. 그럼 요 길이도 얼마가 된다? n분의 일이야, 그냥.
네.
됐습니까? 요 길이도 얼마가 되고, n분의 일이도, 요 길이도 n분의 일이고, 요 길이도 n분의 일이야. 자, 그럼 나는 어떻게 한다 그랬니?
네.
요거 넓이들을 다 더한다 그랬어. 그럼 요거 넓이 구해보자. 가로의 길이 얼마고? n분의 일 곱하기 세로의 길이는 이 점이지.
네.
그럼 이 점이 의미한 게 바로 뭐다? n분의 일, 뭐가 되는 거야? 에프엔분의 일이야. 그래서 우리가 아까 얘를 뭐라고 잡았었지? x제곱으로 잡았었지? 이제 정신 차리고 봐, 이거야. 그럼 여기는 뭐가 되겠니? 여기 대입하니까 뭐가 되는 거야? n분의 일의 제곱이 될 거라고. 이해됐냐?
네.
다음 두 번째, 이제 이거 넓이 구할 거야. 가로의 길이 얼마고? n분의 일 곱하기 요 점의 좌표 찾아야 되겠지. 요 점의 좌표는 누가 되니? n분의 누구 컴마가 되지 이제? 이 컴마가 되겠지. 요 길이는 n분의 일이지만 여기까지 좌표니까. 이해됐냐? 그럼 얼마가 되는 거죠? 여기가? n분의 이의 누구다? 제곱. 요게 바로 요 높이라는 소리야. <clears throat> 그래서 n분의 이에 누가 된다? 그 다음에 더할까? 유추할까? 유추할 거야. n분의 일 곱하기 세 번째가 n분의 얼마에? 삼의 제곱일 거야. 됐니? 그러면 k번째가 있겠지? 그럼 여기는 뭐가 된다? n분의 일에 n분의 k의 제곱. 요게 바로 일반항일 거 아니야.
네.
자, 그러면서 제일 끝에 가면 뭐가 되지? 불러봐. n분의 일 곱하기 이거의 높이가 여기지? 이거라고 이거. 그럼 그게 바로 얼마지? 일이야, 일이지. 이해됐냐? 근데 이 일을 뭐라고 표현해야 되지? 우리는 n분의 n의 제곱이라고 표현해야 되겠지. 자, 그래서 얘를 다 더하면 이 넓이가 거의 비슷해진 거야. 단 여기다 뭘 붙여줘야 돼? limit n을 어디로 보내야 돼? 무한대로 보내면 이라는 말이야. 이해됐냐 여기까지? 자, 그럼 시작해보면 여기는 뭐가 되겠니? 먼저 요거부터 계산할 거야. 시작하자. 여기는 공통으로 누구로 묶여지지?
네.
n분의 일 곱하기 얼마? n분의 일의 제곱까지 다 묶여지지? 그럼 남아있는 게 뭐가 되는 거야? 일 제곱 플러스 이의 제곱 플러스 삼의 제곱 플러스 점점점에서 어디까지? n분의 n의.
이거 뭐야? 아니, 미안해. n의 제곱까지 묶여졌겠지? 얘는 앞으로 묶었을 거니까. 됐냐, 안 됐냐? 자, 그럼 여기 계산할 겁니다. 얘는 뭐가 되지? n의 몇 제곱분의? 세제곱분의 일 곱하기. 이거 계산할 줄 알지? 몇 분의? 육분의 놈. 놈 플러스 일. 두 놈 플러스 일. 이게 바로 여기 전체라고, 이렇게. 근데 그 앞에다 뭐만 붙여준다면? n을 어디로 보낸대? 무한대로 보내면 이걸 아주 잘게 쪼개는 거잖아. 그러면 얘가 됐다고, 이렇게. 어? 그럼 얘는 뭐야? 삼 차지. 여기도 몇 차고? 삼 차지. 그래서 이거 답이 몇 분의 몇이야? 육분의 이가 돼서 얼마가 된다? 삼분의 일이다. 이게 바로 뭐다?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이 부분의 이제 넓이라고 생각을 해주는 거야. 이해됐습니까? 그래서 이게 바로 무슨 구적법이다? 부분 구적법. 됐니? 자, 근데 이제 잘 봐. 이 넓이가 나중에는 어떻게 될 거냐면, 여기 봐. 여기가 x축이지. 그럼 x축보다 위에서 이렇게 만들어졌잖니. 그럼 여기 이 넓이도 분명히 뭘까? 양수일 거라고. 그래서 이 답이 나중에는 integral 몇부터 몇까지? 영부터 일까지. 이게 지금 정적분 들어가는 거야, 이제. 여기가 뭐가 된다, 이제? x제곱에 뭐다? dx다. 이것 답이 바로 얘가 된다는 소리야, 이렇게. <coughs> 이해됐냐? 됐냐, 안 됐냐? <coughs> 됐어? 오케이. 자, 그러면 이거 적분 한번 해볼래? 이거 적분할 줄 알지? 불러봐, 얼마다? 삼분의 일에 x의 몇 제곱? 세제곱이야. 그럼 얘는 봐. 아까 얘가 없었을 때가 무슨 적분이었어? 정적, 미안해. 부정적분이면서 그 답은 항상 무슨 수라고? 함수라 그랬어. 근데 얘는 뭐냐면 직접 여기다가 집어넣은 거야. 얘를 아래 끝, 얘를 위 끝이라고 하거든? 그럼 여기다 누구? 영. 여기다 일을 적어. 이거 이제 이 다음 단은 한 번 더 할 거야. 그럼 얘는 어떻게 해주냐면 얘를 일정 집어넣어. 얼마가 되니? 삼분의 일. 마이너스 반대 거 밑에 거 집어넣은 거 얼마? 영. 그래서 답이 얼마다? 이렇게 나오는 거야. 이해됐습니까? 자, 그래서 앞에 봐 다시. 자, 아까 선생님이 뭐라 그랬냐면 부정적분은 뭐라 그랬지? 함수라 그랬습니다. 그래서 다시 적어놔 이거 위에다가 살짝. 다시 한번 띄고 다시 한번 할 겁니다. 다시 부정적분은 계산한 결과가 항상 뭐였다고? 함수였어. 그런데 무슨 적분은? 정적분은. 자, 니들이 봐봐. 이 함수에다가 이 윗끝과 아래끝을 대입하지. 그래서 얘는 답이 항상 뭐가 돼버린다, 이제? 상수가 돼버리는 거야, 상수. 됐니? 그래서 어떤 사람들은 부정적분이 넓이라고 착각하는 사람이 있는, 아, 미안, 정적분이. 정적분은 넓이하고 비슷한 관계가 있습니다. 이해되셨습니까, 일단?